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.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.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. 아멘이시죠? 아멘. 그래서 혼자 오지 아니하시고 같이 우리 대표회장님 바빠 같이 오셨잖아요. 저도 희생하는 거예요. 볼 수 있는 분들만 보는 거예요. 욕심이 가득 찬 데는 안 보여. 나밖에 안 보여. 그래 넌 비평이나 하고 비판이나 하고 따지기나 하고. 비판을 받지 아니하거든 비판하지 말라. 너희가 비판하는 비판으로 비판을 받을 것이요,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헤아림을 받을 것이요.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니라. 하는 이 음성이 한국교회의 지도자들이 이 음성을 먹고 마시고 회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. 그래야 대한민국이 삽니다. 교계가 살아납니다. 지도자들이 살아나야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우리 원장님, 김우경 원장이 정말 다 모든 것을 접고 이 자리를 그냥 내주잖아. 믿으니까 잘해야 될 거 아니야. 우리 연합해야지. 할렐루야. 그래서 모인 거예요. 오늘 감사해요. 새벽부터, 나도 새벽부터 움직여서 당진에서 왔는데 그 서울에서 막 택시 타고 오시고 하더니 여기 오후 시간에 좀 참석해 주세요 했더니 이렇게 그냥 순종하고 있어요. 우리 정운산 목사님 박수 한번 쳐주세요. 또 여기 복음 가수 하나 찾았네. 이 지금 찾으려고 그러는 거예요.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들. 그래서 이제 여기 오셨는데 이따가 이제 저 특강 하실 텐데 우리 신광철 요즘엔 전화 제게 많이 와요. 제가 하루에 2,000명 보내거든 문자. 그런데 어떤 감사합니다, 고맙습니다 하는데 요즘 새롭게 그런 분들이 많더라고. 그래서 언제 집회합니까? 언제 합니까? 나도 갈 때 많이 와요. 그래서 여기 이제 다음 주는 꽉 찰 거예요.
우리 서만석 교수님도 오셨네. 얼마나 기뻐 죽어. 할렐루야. 아이고, 정말 귀한 분들이 그걸 다 부숴버리고 왔으니 이제 연합해서, 응? 그 나물이 그 나물만 모여서 하지 말고 연합하자 이 말이야. 아멘. 기득권을 버리기 위하여 우리가 먼저 연합하고 쬐끄만 거 가지고 이게 크다 저게 크다 네가 크다 내가 크다 하지 말고 이제는 기득권자들이 풀 수 있도록 열쇠를 풀 수 있도록 우리 연합하자 이 말씀입니다. 아멘. 그래서 이제 4시에도 이제 우리 여성 지도자, 여성 부흥사님들을 막 배출해야 되는 거야. 아멘. 순수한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진짜 연합해서 매여 있지 말고 우리 함께 가기를 원합니다. 우리는 희생할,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들입니다. 희생해야 된다. 섬겨줘야 된다. 서로 배려해야 된다. 내 것만 드러내려고 하지 말고 천천히 때가 되면 다 드러납니다. 아멘. 이제 4시에는 우리 또 설교 또